어?
그 그냥 보이스는 같은데?
아, 이거 누르기로 해야 되나요?
어, 막 하, 하버리네.
어?
나 해.
Hi?
아, 그래? 나 여기서 뛰, 어, 난데.
뭐야, 밑에 뭐야? 어, 밑에
<laughs>
나임.
누구 죽어있다.
나도임.
아, 그래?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내려갈래요.
나도 저기서 죽음.
여기 내려가면 죽는데요.
<laughs>
<laughs> 시프트 달리면서 점프.
으아!
오!
오,
개고수인데?
일지원의 성공.
다음!
리얼.
오!
야.
근데 저
그
다들 실력이.
저기다가 손전등 버리고 왔는데?
우린 뭐가 됨?
떨어질까봐.
다시 다시 출발.
아,
발.
다시 출발. 어, 뭐야?
뭐, 뭔 일이야?
아,
<laughs> Hi hi.
떨어지는데 뭐야? 떨어질까?
다시 다시 출발.
와!
웃기네.
어떻게 가죠?
아니 코어 있는데 씨발 터렛 있는 어? 있는데 씨발 터렛 있는 어?
아니 개웃기네.
어.
저희님 출동.
다이, 다이빙 하셨는데?
다이빙 하셨.
돌아오네.
<laughs>
일단 일단 갈까요?
제, 제 삽 좀, <laughs> 저 삽 저기 있는데.
저기 코일 있는데 터렛도 있어.
어떡하지?
출동 출동.
오, 와, 멋있다.
오,
출동 출동.
야, 고수 고수.
오.
어! 아, 재밌다 재밌다.
걔 떠나라고 지시할까?
어, 어, 어.
아, no, no, 아, 나 뭐, 뭐, 뭐 하는지 궁금함.
아니야, 좀, 아, 재미, 아니야, 재밌으니까 좀 지켜보자.
그래, 그래. 아, 무서워. 지금 개 무서워, 지금. <laughs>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어?
아,
감다살, 감다살.
아.
와. 죽어버려.
야, 죽는 거 오랜만인데.